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전면에 보이시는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일일팔 디 파이브 도어 어반 라인 차량입니다. 이 차는 연비가 굉장히 좋은 걸로 다들 알고 계실 텐데요. 직접 타보시면 훨씬 더 그 체감은 더 좋게 오는 차량입니다. 자, 아주 컴팩트하고요. 자, 뒤쪽 모습은 이제 해치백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이 점 영 디젤 차량이고요. 십삼 년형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예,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오백만 원 후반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이에요. 운전 재미도 끝내주고요. 차가 컴팩트해서, 어, 주차하고 이렇게 다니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자, 색상은 블랙이고요. 지금 뭐 광택 작업까지 모두 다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외부에 있다 보니 먼지가 좀 묻어 있긴 합니다만, 어, 출고할 때 물세차 한번 깨끗하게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삼 년형 모델 지금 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자, 전면 헤드라이트 깨끗하죠. 예, 전면 그릴 그리고 비엠더블유 마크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요. 타이어 많이 남아 있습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옆쪽 모습입니다. 자, 외관 상태도 아주 좋고요. 실내도 깨끗합니다. 자, 뒤쪽 휠 타이어 모습이고요. 자, 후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대로등 모습이고요. 네, 뒤에도 비엠더블유 마크가 있고요. 일일팔 디, 어, 이 점 영 디젤 차량입니다. 뭐 좋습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차가 아담하니 좋습니다. 자, 뒤쪽 윈도우 창문이고요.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도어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네, 실내 내장재도 아주 좋고요. 바닥 매트, 그 다음에 시트 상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깨끗하고요. 여기에서 이렇게 누르시면 자, 이런 공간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뒷자리에 탑승을 했고요. 자, 이렇게 컵 홀더와 armrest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위쪽으로 선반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실내 모습입니다. 실내 깨끗하죠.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자, 위쪽 썬루프까지 아주 좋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운전석도 열었고요. 앞쪽 뒤쪽 썬팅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전동접이 각도 조절 잘 되고 있고요. 자, 실내 내장재 보시는 그대로 깨끗하고요. 자, 스위치 버튼 까짐 현상 전혀 없습니다. 자, 시트도 깨끗하고요. 엉덩이 쪽은, 예, 이렇게 방석 같은 것도 하나 좀 깔려 있네요. 이쪽에 라이트 버튼 있고요. 자, 크루즈 버튼 있고요. 자, 주행거리는 십구만 천백사십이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자, 핸들 가죽 상태 좋고요. 크루즈 버튼 있죠. 비엠더블유 마크도 있고요. 어, 이쪽에 블랙박스도 있고요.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자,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자, 지금 드라이브 들어가 있고요. 아, 뭐 작지만 진짜 강한 차 맞네요. 핸들이 짱짱하고요. 잡소리는 뭐 영 점 영일도 나지 않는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는 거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스타트 버튼 아주 예쁘게 되어 있네요. 자, 송풍구 있고요. 자, 오디오, 그 다음에 에어컨, 자, 열선 시트 이쪽에 있고요. 안쪽으로, 예, 비엠더블유 마, 어, 마크 들어가 있는 키도 있고요. 예, 스포츠 모드, 에코 버튼, 이런 버튼들이 있고요. 자, 변속기 이쪽에서 조그 다이얼 방식으로 움직이실 수가 있고요. 자, 수납 공간, 사이드 브레이크 있고요. 자, 실내, 아, 수납 공간이고요. 자, 뭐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제 눈에는 사용감이 전혀 안 보입니다. 네, 필러도 깨끗하고요. 자, 앞유리 쪽, 자, 뒷자리 쪽, 자, 위쪽 썬루프 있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비엠더블유 일일팔 디, 어, 지금 오백구십만 원이고요. 어제 그제 영상 올린 흰색 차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건 십육 년식이고요. 천백이십에 판매해드리는 차량도 있으니까 연식 좋고 키로수 좋은 차는 흰색 매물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매물은 요 검정색 차를 추천드리니까 오셔서 두 대 모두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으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당근카는 백 퍼센트 예약제로 판매하고 있으니까 예약 전화 주시고 오시면 좋은 차량으로 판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비엠더블유 일 시리즈 일일팔 디 십삼 년식 모델입니다. 십구만 킬로미터 주행한 무사고 차량, 누유 없는 차량입니다. 아주 깨끗한 차량이고요. 자, 오백구십만 원에 이렇게 좋은 차 당근카에서 지금 판매해드리고 있고요.
자, 외관도 깨끗하고 실내도 깨끗합니다. 예, 실내 아주 좋고요. 그리고 이 차의 가장 특장점은 이렇게 이 열 시트를 마음껏 활용을 해서 쓰실 수가 있어요. 폴딩이 되기 때문에. 자, 트렁크에서 바라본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깨끗하죠. 실내 내장재도 아주 잘 관리가 되어 있고요. 예, 배터리는 뒤쪽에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는 또 떼어내실 수가 있죠. 자, 조수석 쪽 뒷자리 모습이고요. 자, 조수석 모습입니다. 십육 년식 일일팔 디 흰색도 제가 어제 그제 올-, 영상을 올린 게 있어요. 십육 년식, 어, 그거 천백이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는 차량도 있으니까 오셔서 흰색도 보시고 요 검정색도 보시고 둘 다 상태는 최상급 자부합니다.